자, 이제 이어드릴 경기는 백 미터 경기입니다. 어, 남자 초등부 백 미터 결승 경기가 이제, 어, 펼쳐지겠습니다. 자, 이번 남자 초등부 백 미터 결승전, 어, 총 여덟 명의 선수가 출전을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남자 초등부, 어, 백 미터, 이 팔십 미터에 이어서 이제는, 어, 백 미터 경기가 펼쳐지기 때문에, 어, 스타팅 블록을 또 심판진들이 또 옮겼습니다.
그렇죠.
네.
팔십 미터 지점에서 이제 백 미터 출발 지점으로 옮기게 된 거죠.
네. 사실 뭐 단거리에서는 뭐 가장, 어, 짧은 거리가 또 백 미터, 이 팔십 미터도 있지만은 일단은 백 미터 경기가 또 이 단거리의 꽃이라는 말도 있듯이, 어, 정말 박진감 넘치고 또 스릴 있는 경기를 볼 수가 있는 종목이 바로 백 미터 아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어, 지난해 같은 경우에는 남자 백 미터, 이백 미터에서 또 새로운 또 한국 신기록, 초등학교 신기록이 나왔었죠.
네. 예.
또 오늘은 또 어떤 선수가 또 새롭게 나올지 한번 기대를 해볼 수 있는 종목입니다.
예.
왜냐하면은 중학교 같은 경우에는 어, 단번에 일 등을 하기는 어렵거든요.
네.
근데 이 학년 때부터 쭉 해서 삼 학년 때 기록을 많이 내는데 이 초등학교는 아직 그 첫 시합이기 때문에 제대로 읽어볼 수가 없죠.
네. 네. 예.
어, 새로운 또 소질이 있는 그런 꿈나무가 또 나타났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선수들 이제 지난해에는 남자 초등부 단거리에서는 최명진이라는 이 보물을 저희가 수확을 했고요. 자, 올해 남자 초등부 백 미터의 그 왕좌는 어떤 선수가 차지할지도, 어, 관심거리입니다. 자, 선수들도 이제 올해 이천이십일 년, 어, 이 올해 열리는 대회에서는, 어, 이번 초등학교 선수들도, 어, 공식 대회는 첫 경기이기 때문에, 첫 대회이기 때문에, 어, 좀 긴장감도 들고, 어, 그동안 아마 이 겨울 동계 시즌에 좀 이 훈련을 많이 거치면서, 어, 이번 대회를 기다려온 선수들도 내심 많을 겁니다.
자, 저런 방법은 아주 바람직한 방법입니다.
네.
이 초등학생 아직 어린 선수이기 때문에 지금 스타팅 블록에서 발을 어떻게 해야 된다는 것을 지금 설명을 해주고 있죠.
네. 네.
네, 그냥 이렇게 경기를 하다 보면은 이 선수들이 전국대회를 처음 나온 선수도 많이 있을 거예요. 경기 경험이 없기 때문에 저렇게 심판들이 스타트에 대해서 미리 이야기를 해주고, 네, 가르침을 주고, 그래서, 어, 멀리서 저, 찾아온 이 선수들이, 어, 달리지도 못하고 집으로 돌아가는 일이 있어서는 안 되겠죠.
네. 네. 자, 이 방금 전에도 남자 초등부 팔십 미터 결승전에서도 이 스타트에서 자, 어떤 선수들의 사소한 그런 이 우왕좌왕하는 실수가 나왔었거든요. 또 그런 것을 사전에 좀 미연에 방지하는 그런, 어, 이 심판진들의 선수들의 교육입니다.
또 스타팅 블록은 이제 비닐 장갑을 끼고 어, 자신에게 맞는 이 위치를 어, 잡고 있는 선수들.
자, 우리가 단거리 달리기는 저렇게 starting block을 사용을 해야 됩니다.
네.
앉아서 출발하는 것을 crouching start라고 하고요. 이 crouching start 방법도 여러 가지 유형이 있거든요.
예.
Medium start, elongate start, bunch start, zone shoot start, 이 여러 가지 스타트 방법이 있는데, 그것이 이제 선수들마다 앞발과 뒷발의 간격을 당기느냐 또 좀 멀리 하느냐 이렇게 해서 또 거리를 맞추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본인에게 맞는 지금 그 앞발과 뒷발의 지금 거리를 이렇게 두고 있고요.
네.
네, 우리 또 심판분이 많이 도와주고 있죠.
예.
이 starting block을 지면에 어, 부착을 잘 해야 되죠. 잘못하면 starting block이 뒤를 미끄러지면 안 되니까요.
예. 이 스타팅 블록에 보면은 좀 까만색으로 좀 이 색깔이 보이는데요. 이 부분은 좀 미끄럼을 방지하는 그런 패드인가요?
그렇죠. 어, 스파이크가 그 목 부분이 저기에 이렇게 박히게 돼 있거든요.
네. 예.
고무로 돼 있죠. 그렇기 때문에 어, 오히려 어떻게 보면 미끄럼이 전혀 일어나지 않게끔 그렇게 지금 만들어져 있습니다.
예. 자, 이제 경기에 앞서 선수 소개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일 레인입니다. 충주 성남초등학교의 김선우 선수 일 레인에 서 있습니다. 자, 김선우 선수에 이어서 그 옆에는 대구 구암초등학교의 김민성 선수입니다. 자, 삼 레인입니다. 경기 서면초등학교의 배두일 선수입니다. 삼 레인. 자, 사 레인에는 부산 토성초등학교의 이영욱 선수입니다. 오 레인에는 충남 서정초등학교의 편찬호 선수입니다. 육 레인 경기 김포 서초등학교의 마현서 선수입니다. 칠 레인에는 개봉초등학교입니다. 신지호 선수입니다. 네, 살짝 미소를 띠는 듯한 신지호 선수였고요. 자, 마지막 팔 레인에는 경동초의 김민기 선수입니다.
자, 결승에 올라온 여덟 명의 선수입니다.
네.
오전에 예선을 해서 어, 기록을 해서 또 순위를 해서 이렇게 결선에 진출한 여덟 명의 선수입니다.
예.
어, 이 초등학생 선수들이 전국대에 나와서 이렇게 결선에 올랐다는 것만 해도 일 차적으로 성공을 한 거죠.
예. 자, 이제 선수들이 경기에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출발했습니다. 백 미터 남자 초등부 결승전입니다.
자, 사 레인, 오 레인, 오 레인이죠.
자, 사 레인, 오 레인이 살짝 앞서가고 있는데요.
사 레인, 오 레인.
아, 사 레인, 오 레인, 아, 지금 막상막합니다.
자, 아, 사 레인.
아, 거의 동시에 들어왔어요. 아, 엄청난 레이스였습니다.
부산 토성초등학교 이영욱 선수가 마지막 피니시를 넘어지면서 슬라이딩을 했거든요.
네. 예.
그렇기 때문에 어, 제가 육안으로 보기에는 오 레인의 편찬호 선수보다도 피니시를 먼저 한 것으로 보입니다.
예.
아, 두 선수가 아주 끝까지 어, 경쟁을 하는 그런 모습을 봤는데 토성초등학교의 이영옥 선수가 아주 정신이 강합니다.
예. 네.
십이 초 사칠,
자, 정말 모든 것을 다 쏟아부었던 이영욱 선수였는데요. 아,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십이 초 사사죠. 공식 기록으로.
네.
자, 다시 한번 어, 그림이 보여지겠지만은 마지막에 지금 역전을 편찬호 선수한테 역전을 당하게 되니까 앞으로 슬라이딩 하면서 피니시하는 거 보, 보세요.
예. 네. 아, 정말 승부욕이 엄청납니다. 이영욱 선수요.
자, 사 레인의 이영욱 그리고 오 레인의 편찬호 선수입니다.
네.
자, 이때까지만 해도 거의 비슷하게 지금 계속 하고 있는데 예, 이영욱 선수가 조금 앞서 있었어요.
그렇습니다. 네.
그런데 지금 라스트에서 자,
자, 따라오다 보니까 자, 여기서 슬라이딩으로 피니시했습니다.
자, 저기에서 넘어지지 않으면은 어떤 선수가 이겼을지 모를 정도로 그런 아슬아슬한 경쟁이었거든요.
아, 네. 네. 자, 여기서 이영욱 선수가 정말 자, 이 최선을 다하면서 피니시했습니다. 영 점 영이 초 차로 이렇게 해서 일 위를 차지했어요. 이영욱 선수가.
네.